걱정 말아요에 나오는 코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G 코드입니다. G 코드는 6번 줄에 3프렛, 그 다음에 5번 줄에 2프렛, 1번 줄에 3프렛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G 코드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D 코드. D 코드는 자, 4번 줄 개방현이고요. 4번 줄 개방현. 그 다음에 3번 줄 2프렛, 2번 줄 3프렛, 마지막으로 1번 줄 2프렛. 이렇게 D 코드입니다. 자, 그리고 E 마이너 코드는 이렇게 되는데요. 자, 여기 5번 줄에 2프렛이고 4번 줄에 2프렛입니다. 이렇게요. 네, 그 다음에 C 코드는 자, 5번 줄에 3프렛, 그리고 4번 줄에 2프렛, 그리고 3번 줄은 개방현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1번 줄, 2번 줄에 1프렛, 그리고 1번 줄은 개방현입니다. 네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B 마이너 코드 하나 남았는데요. B 마이너 코드는 이 검지손가락, 왼손 검지손가락으로 여기 2프렛을 전체를 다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체를 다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4번 줄에 4프렛, 4번 줄에 4프렛을 잡으시고, 그리고 3번 줄에 4프렛 역시 마찬가지로 잡습니다. 잡으시고요. 마지막 중지손가락은 2번 줄에 3프렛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네, 이게 B 마이너 코드입니다. 네, 그만.